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럼 이제 저 오늘은 요 이슬비 난이도를 한번 해볼까요?
좋지요. 그리고 유물은 어떻게 쓸까요, 말까요? 안 쓰고 싶으면은 지워도 되고.
일단 유물은 이제 저는 활성화 안 했으니까 이제 비활성화 상태로 만들어 놓고 요거 지금 이제 비활성화거든요. 이슬비 난이도에 일단 유물은 제가 안 해봤기 때문에 같이 이제 해금할 수 있으면 해금하는 걸로 한번 해보고 정 안 되면 나중에 다음번에 할 때는 유물을 켜고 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일단 저는 그 렉스라는 캐릭터를 얻으려면
네네. 네네.
그 연료 배열이라는 거를 들고 다녀야 되거든?
네네.
근데 그 들고 다니려면 이 멀티라는 캐릭터가 좋은 것 같아서 요걸로 데리고 갈게요, 일단은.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이제.
네.
지금 유물이 선택이 안 된 거지, 그지?
안 된 거예요.
네, 일단 저는 포탑을 정지 포탑으로 바꿨고요.
그 뒤에 있는 연료 배열을 제가 들고 다닐게요.
자, 다시 골랐어. 여기 있던 겁니다. 여기 있던 거.
여기 있던 연료 배열을 제가 들고 다닙니다.
네네네네. 그럼 엽니다.
네. 큐. 뭐야, 뭐야.
떠도는 유랑자 공중에 있는 게 몇 마리 나왔지?
한 마리 보이는데?
평소를 뛰었는데 한 마리밖에 안 보이나?
그렇네.
머리 위에 있다. 머리 위에 한 마리 더 있다.
어,
도망가! 우와, 뭐야 이거. 한 마리 잡았나?
한 마리 잡았고. 네. 내가 이거 연료 배열 들고 있을 때 내 피가 절반 이상 떨어지면 죽어버리거든?
네네네.
그래서 이거 그 스킬 체인지 할 때 이게 잘해야 돼.
오,
또 도망쳐.
보호막 쓰니까 피가 별로 안 달래.
어, 요, 보스가 잡나요? 됐다.
끝났고요.
자, 보스 열까, 이제?
뭔지 모르지만 복수합시다, 그냥.
네.
합니다.
네. 열었어?
아니, 안 열었어. 지금 갑자기 이제 와서 열었어요.
어디에, 어디에? 또 쟤네.
너무 싫어.
안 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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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됐다.
또.
보스 아이템 드시고.
죽음의 표시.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돈이 안 뜬다. 안 되는갑다.
아, 진짜?
아까는 돈이 얼마인지는 떴었는데 지금 돈이 안 뜬다. 갑시다.
오케이. 예. 조심하세요.
어, 얘 유령됐다. 우리 편.
뭔가 든든하네. 아니다, 아니다. 자, 전투의 뿔피리. 공격 속도 증가래. 오, 좋아, 좋아.
음,
자, 이제 요 다음 맵에 이제
빨강이.
심연의 깊은 곳. 그 스테이지 이름이 심연의 깊은 곳이네.
아,
아, 이렇게 되면 내가 또 이걸 열심히 들고 다니는 또 보람이 없어지는데, 아. 이제 Q skill 나오면 딴 걸로 바꿔야겠다.
됐다. 왔어.
네, 여기, 여기 봅시다. 고기가 열어주세요.
뭐야? 떠도는 유랑자.
그 날아다니는 해파리 같은 애들?
네네, 맞아요.
오,
어,
살려주세요.
아우, 어이구, 와. 하나 잡았고.
그것도 금방 잡겠는데?
자,
제발.
아우, 맞았다.
난 이 쉴드 안에 있으니까는 괜찮은 것 같아.
조금만 더. 됐다. 어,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요. 자, 나 아이템 하나 먹었고. 아, 날아다니는 애들이 며칠 따라오긴 하던데, 뭐, 할만하던데?
좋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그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전까지는 몰라서 거기 못 갔던 거네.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갑시다.
자, 스카이 메도우. 이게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돼. 일단은. 지금 보기 점프 스킬이 없댔나?
아, 일단 하면 돼요. 그냥 가자, 가자. 네네네. 점프 스킬은 없어요.
어이구, 어이구. 자, 이렇게 가서, 야, 여기를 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내려가지?
여기서 살짝 내려갈 수 있는데? 살짝, 이 정도는 뭐 괜찮지 않나?
가보자. 떨어졌어?
네네네.
어, 이 밑으로 떨어져야 된다. 여기, 요 밑에 구멍 보이지?
네네네.
요 밑으로 떨어지면 돼.
아, 여기구나.
어, 여기, 여기. 조심.
오, 뭐야. 피가 깎이네.
깎기. <laughs>
뭐지?
자, 이 밑으로.
아, 여기구나. 네네네.
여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게 노트북이거든? 이름이 노트북이더라고.
네네.
자, 여기 보기가 한번 해보세요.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기 밑에 요 세 줄을 요 가까이 오면은 컴파운드 소환이라고 뜨거든?
네. 네.
근데 그거를 삼각형 세 개. 삼각형으로 이거 삼각형 한 번 더 눌러봐. 한 번 더. 요것도 요 세 줄 삼각형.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지?
이게 유물을 만들려면 여기서 이 도형을 이제 짜집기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걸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
네. 네네.
나머지 6개는 네모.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금 무슨 유물인 거예요?
조합법이지. 이거는 이제 그거 내가 말한 거 지휘의 유물.
그러니까 그게 뭐죠?
상자 열었을 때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선택해서 열 수 있는 거.
아, 근데 그 몬스터를 잡으면 뭔가 열리고 그거는 다리가 이미 한 건가?
아, 그거 하려면은 그것도 조합법을 알아봐야 되는데.
일단은 그러면 다리가 했으니까 요거 해가지고 다리 요거 없잖아, 그지?
아니, 내가 한 게 그거야.
다리가 한 게 이거라고?
어, 그럼 잠시만. 내가 찾아볼게. 잠깐만. 자, 요 가운데 하나를 다이아몬드.
네. 요거.
어, 나머지는 다 삼각형. 나머지 다 삼각형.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이거를 1, 활성화 시켜봐. 그러면 저 앞에 빨간 포탈이 생겨요.
네네.
저기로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서 이제 달라 하면 되나요?
네, <laughs> 들어가면, 자, 일단 들어갑니다.
네네. 네네.
오시고, 자, 들어가면 또 이런 어떤 구체 같은 게 있거든? 뭐가 떠 있는 게 있어.
네네네.
거기에 무슨 유물의 열쇠인가? 뭐 그거를 이제 줘야 돼. 얘한테.
아, 네네네. 오, 뭔가 있어 보이는구만.
근데 그거는 이제, 여기에 좀 있으면 몬스터들이 또 나타나거든?
네네. 아하, 네네. 쉬운 게 없군요.
얘네들을 잡다 보면, 랜덤으로 떨어져.
네네. 아, 그래요?
아, 떨어진다.
떨어지면 어떻게 돼?
다시 올라온다. 다시 올라오고, 저기 노란 색깔 저 떠 있는 거 저 보여?
노란색? 아, 어?
요 가운데, 요 가운데.
모르겠는데. 아, 네네네.
여기에, 이게 열쇠거든?
네네.
이거를 고기가 먹고,
네네.
야, 먹어봐요. 가까이 가서.
안 먹어지는데.
올라가서.
아, 여기로 올라가야 되나? 먹었어요.
그걸 들고 일로 와봐.
네네.
저 상자 위에 올라가봐. 그래가지고 저 동그라미한테 또 E 눌러서 줘. 와, 이런 식으로 총 4개.
어, 줬어요.
지금 한 개 줬으니까 3개를 더 줘야 되거든?
아, 그런가요? 네.
어, 이제 몬스터 잡다 보면 떨어지는 거를 먹어서 주면 돼.
오.
몬스터들 오면은 잡으면 돼, 일단은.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그 다음 이제 여기서 클리어 안 하면은 이제 다시 한다면서요. 그럼 다시 할 때 그 아까 유물을 뭐 어떻게 소환해가 쓸 수 있게 할 수는 없나? 세팅은 요대로 계속 해야 되나?
지금 상태에서는 저거를 이제 유물을 아직 쓰지는 못하고 다음번 할 때 이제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음에 할 때 이제 그 유물을 활성화할 수 있는 거네.
어. 뭐가 여기 하나 떨어졌다.
알겠습니다. 일단 그 이제 그거 이제 다리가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야, 이런 게 무슨 튜토리얼도 없고, 그냥 말 그대로 생노가다 하는 사람은 아예 그냥 뭐 할 수가 없네, 이거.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 게임을 제대로 즐기지 못했던 거지.
오, 나 뭐야. <gasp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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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졌어. 오, 오, 살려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오, 너무 밑에가 뭔가 되게 희한한 공간이 있는데, 그거 보니까 되게, 오, 마음이 안 좋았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마음이 안 좋았어.
네, 마음이 안 좋았어요. 무서웠어. 얘 왜 이렇게 단단해? 이지 않냐, 이거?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못하는 거 아닐까?
뭐라고?
어, 또 떨어진다. 이 몹을 잡으면 이게 그 아이템 떨어지는 거잖아.
네네.
그래서 그런지 몹 잡다 보면 아이템들이 간혹 떨어져 있어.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 그러니까 아이템 말이야, 아이템. 원래는 상자 열어야 아이템이 나오잖아.
아, 아이템? 네네.
근데 지금 보기가, 이거 지금 우리가 열려고, 지금 우리가 열려고 하는 이게,
어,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렇네. 어,
몹을 잡으면 아이템 떨어지는 거니까,
어, 떨어졌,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잠시만, 이거 좀 좋은 것 같은데? 아, 맞네. 잠시만요. 나 유물 하나 더 먹었거든?
네.
열쇠?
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이다! 제발!
화이팅!
됐다! 어!
됐다! 거기 가운데 잘 뛰어 올라가지고,
네.
이, 딱 근처에 가면 이 뜨거든. 바로 이 딱 눌러. 근처에 가서.
어?
점프해서.
저기 가야 된다고?
점프해서 근처에 가자마자 그렇지, 그렇지.
희생의 도전을 완료했나봐.
어, 이게 희생의 유물이야. 우리가 하는 게.
아, 그렇구나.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우와, 올라왔지?
알겠습니다. 어?
거기 어딨지?
나 여기 지금 아직 여기 있는데?
아, 나 여기에 무슨 재활용기라는 게 떴는데 이거 뭐지?
재활용기가 뭐야?
아, 아이템이나 장비를 다른 거로 변환한다는데. 어. 자, 아무튼 이제 끝났어.
저,
돌아가면 돼.
어디로 돌아가요?
어떻게 돌아가냐면 저 위에 빨간 포탈 보이십니까?
아, 네네네.
네, 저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오, 막 아이템들이 막 떨어졌구만. 아, 이것도 재활용기네?
어,
재활용기가 그 Q skill인가요?
Q skill인데 아이템을 말 그대로 재활용합니다라고 돼 있거든? 뭐, 근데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아, 누르면은 내가 들고 있는 걸 뭐 바꾸는 건가? 모르겠다. 자, 아무튼 여기 저기로 가서
또 어떻게 가, 저기?
저기를 가야 되는데, 어, 눌렀다, 눌렀다. <laughs> 내가 눌렀다.
아하.
어, 됐어, 됐어.
뭐, 이거 뭐, 근데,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맵으로 가나? 아, 맞네.
네?
아, 이제 한 바퀴 돈 거야, 이제 한마디로.
맞네.
아, 어.
아, 데자부? 첫 스테이지로 돌아가십시오.
<laughs> 자, 이게 이제 6 스테이지거든?
아, 그렇군요. 오, 나 드론 소환했어.
어, 이런, 어, 그래. 그 보기 먹은 게 그거잖아.
그럼 빨리빨리 보스 할까요?
유언군.
네네. 그럼 이제 목표를 뭘로 잡지?
이거 내가 지금 아직 제가 그거 연료 배열 그거 들고 있거든?
네네네. 그럼 몇 개 더 한다 생각하고 좀 많이, 많이 할까요, 그거?
6, 7, 8, 9 스테이지까지 가면 좋을 것 같아. 9 스테이지까지 가보자.
9스테이지가 방금 했던 그거?
그 전에. 그 심연의 깊은 곳을 가보고 올게.
아, 들고 있으면 그, 주면은 캐릭터 얻을 수 있는 렉스인가 그거.
내가 지금,
아, 그거 목표로 좋습니다.
네네네. 네네.
그럼 빨리빨리 하고,
근데 일단 그거를 목표로 하는데, 또 이제 가는 길에 지금 내가 그 칼 들고 있던 그 머셔너리, 아니다, 아니다, 머셔너리인가?
네네. 네네네.
캐릭터 이름이?
네네.
그것도 얻을 수 있는 포탈이 또 랜덤으로 열리거든?
네네.
그 만약에 그런 게 열리면 그거 또 하는 걸로 하면 돼. 그러니까 일단 진행을 일단 계속 해보면 돼.
음,
진행하다 보면 또 그때 상황에 맞춰가지고 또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하.
시작하시죠. 마그마웜이네. 아이고.
어딨어, 얘. 제발.
여기서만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어, 뭐야. 벌써 잡았어.
잡았어?
어, 뭐야?
꿀필이네.
어, 열렸다. 보가, 여기 들어가.
여기야?
여기다, 여기. 천상의 포탈. 네. 이제 여기 들어가서, 이제 오늘의 게임을 이제 끝낼 때가 왔네.
끝입니까?
이제 여기 들어가서 제가 또 설명을 이어갈게요.
네네.
이 점프맵을 해야 되거든? <laughs>
저, 뭐라고?
자, 여기서 어디 내려가야 돼. 길을 찾아야 됩니다. 바위를 찾아보세요. 밑에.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저 여긴가?
어, 맞아. 자, 여기서 이게 뛰다 보면 바위가 또 생기기도 하거든? 저 밑에, 저 약간 동그란 구멍 뚫려 있는 저 돌벽 보이세요? 저 제일 밑에.
저 멀리 저거 말하는 건가? 네네네.
어, 저 멀리 동그란 구멍이 있는 저 돌벽. 저쪽까지 가야 됩니다.
네네네.
자, 이런 식으로 바위가 생기거든. 아우, 저기 봐. 나 떨어졌네. 저 어떻게 되는 거야?
끝이야? 다리는? 다리는 끝이야?
어, 됐다, 됐다. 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laughs> 자, 다시. 야, 이게 점프가 너무 높으니까 이게 가늠이 안 되네.
아, 이게 다음에 갈 수 있게 점프를 할 수 있게 뭐 해주네.
응.
근데 여기서 이게 문제네, 이게.
저거 밟으면 돼, 저거. 어, 아니요. 나 이상한, 어. <laughs> 갑자기 나도 모르게 스킬을 눌러가지고, 스킬을 눌러서 여기까지 날라왔네.
오, 깜짝이야. 근데 저절로 뭔가 다리 같은 게 생기는데? 아닌가?
어, 아니에요. 그게 잘 밟아야 돼요. 밑에 바위 생겼다.
무서워.
떨어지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더라. 좀 전에 나 떨어지니까.
아, 그래?
자, 이제 저 건너가시면 돼요.
다 온 건가요, 이제?
네, 이제 여기만 넘으면 돼. 됐다, 됐다.
오, 됐다. 됐어. 아, 정말 이러면 점프맵, 게임에서 점프맵은 다 없어져야 돼.
자, <laughs> 자, 여기에 오면 자신의 존재를 소멸시키기라는 거 뜨지요.
네네네.
이제 여기서 E를 누르면 이 게임이 이제 종료가 되고요. 이제 새로운 캐릭터가 이제 해금이 되는 겁니다.
새 캐릭 이제 해금인가요? 한번 해볼까요, 그럼?
보시죠. 네, 눌러보시죠.
2, 5,
확실합니까?
어, 네, 네.
좋아요. 눌러. 좋았어.
눌렀어. 네네. 맞네. 트루, 리,
아, 됐습니다.
이야.
진정한 휴식 도전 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자, 계속하기를 해야겠지?
계속하기를 눌러서 그 캐릭터 창에 한번 봐봐.
진정한 휴식. 오벨리스크에서 자신을 소멸시키십시오. 됐고. 아, 이게 다리가 한 거, 이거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근접 캐릭터거든?
아, 네네.
요것도 나름 재밌더라고.
오, 네.
근데 단점은 그게 안 돼. 발사가 안 되니까 하늘에 있는 애를 못 잡아.
음,
그리고 유물도 열렸네. 희생의 유물.
네.
다음에 이제 요거 쓰시면 돼요.
몬스터가 죽을 때 아이템을 떨어뜨리는 대신 상자가 생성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템을 선택합니다. 좋습니다. 다음에는 요거 켜가지고 한번, 네, 멋지게 한번 해보면 좋겠네요.
네. 좋습니다. 아, 네, 재밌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네, 고생하셨어요.
그럼, 안녕!
안녕.
끝!
끝.